여러분, 2024년 블랙프라이데이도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알리에 밀려있던 아마존은 최근 정신을 좀 차렸는지 많은 제품들을 한국으로 무료 직배송해주기 시작했더라고요. 블랙프라이데이는 정확히 11월 마지막 주 금요일을 뜻하는데요. 아마존은 11월 29일 12시에 세일을 딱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11월 전체에 걸쳐서 제품 전체가 아닌 일부 제품씩 로테이션으로 할인해줘요. 그래서 11월 달에 지켜보면서 역대 최대 세일가에 가까우면 구매하는 게 좋겠죠? 그럼 아마존에서도 한번 득템해볼까요? Microsoft Audio Dock 멀티펑션 스피커 역대 최대 세일가 44.99달러. Type-C로 노트북에 연결만 해주면 USB 허브, dual 디스플레이, 그리고 준수한 스피커 역할까지 하는 멀티미디어 station입니다. Type-C 2개, USB-A 1개, HDMI 포트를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HDMI와 Type-C를 이용해 두 개의 모니터를 연결해 노트북과 함께 triple 모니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15W의 스피커로 작동되어 제법 사운드도 괜찮다는 평이 많네요. 서피스에 탑재된 sonic 사운드 기술의 마이크가 내장되어 마이크로소프트 팀 버튼을 누르면 미팅에 최적화되어 수음되는 소리의 잡음을 효율적으로 제거해줍니다. SAMSUNG T5 EVO 4TB 휴대용 SSD 역대 최대 세일가 199달러. 요즘은 백업용이나 휴대용으로 써도 1TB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죠? 또한 커다란 하드디스크를 전원에 연결해서 백업하는 건 정말 귀찮은 일이에요. 이 제품은 최대 8TB를 지원하는 휴대용 SSD입니다. 작은 크기와 무게에 쇼크를 방지하는 디자인과 소재로 바닥에 떨어뜨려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USB 3.2 Gen 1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제품으로 최대 460MB/s의 스피드를 지원합니다. Type-C 인터페이스로 PC, 휴대폰, 태블릿과 통합해서 사용하기에도 유용합니다. 삼성 갤럭시 탭 A9 8.7인치 태블릿 역대 최대 세일가 104.74달러. 만일 안드로이드 기반의 태블릿을 찾으시면 1순위는 삼성의 갤럭시 탭이 되겠죠? 여러 회사에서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만들지만 갤럭시 탭이 항상 판매 1위를 하는 이유가 있겠죠. 8mm의 날렵한 메탈 바디로 된 갤럭시 탭 A9은 8.7인치로 휴대성에 최적화된 화면과 4개의 스피커에서 뿜어나오는 돌비 앤 모스 사운드로 동영상 시청이나 게임 플레이에 최적인 태블릿입니다. 와이파이와 와이파이 플러스 LTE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헬리오 G99 octa-core CPU와 4GB의 램, 그리고 15W의 빠른 충전과 5100mAh의 배터리를 장착해 게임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요. 64GB의 내장 메모리는 마이크로 SD 카드를 장착해서 1TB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애플의 에어드랍 같은 기능의 삼성 퀵쉐어 기능으로 갤럭시 휴대폰과 함께 쓰면 파일이나 링크를 순식간에 공유할 수 있어요.
SK 하이닉스 플래티넘 P41 2TB. 역대 최대 세일가 $135. SK 하이닉스에서 만든 뛰어난 안정성의 초고속 NVMe M.2 SSD입니다. PCI Express 4.0을 지원하고 최대 7000MB/s의 속도를 자랑하는 4세대 제품으로 3세대 제품보다 최대 43% 빠른 성능을 제공하고 하위 호환됩니다. 최고 사양의 게임 PC나 영상, 음악용 PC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부팅 속도, 고사양 게임과 영상 렌더링 processing 등등을 고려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1000시간 동안 1200TB에 달하는 쓰기 테스트에도 멀쩡한 강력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Marshall Emberton 2 블루투스 스피커. 역대 최대 세일가 $99. 마샬이 만든 컴팩트한 블루투스 스피커로 multi-directional 기술로 스피커가 있는 어느 공간에서도 마샬 특유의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윗면에 있는 하나의 버튼으로 재생, 멈춤, skip, 볼륨 등 모든 조작을 할 수 있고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 30시간 동안 전원 없이 재생할 수 있습니다. 20분의 빠른 충전으로 4시간의 재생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은 배터리 양은 스피커 윗면 막대로 확인할 수 있네요. 강화 실리콘과 금속으로 아주 튼튼하고 IP67의 높은 방진, 방수 등급으로 먼지나 물에도 강합니다. 애플 아이패드 9세대. 역대 최대 세일가 $199. 개인적으로 여러 태블릿을 써보았지만 정말 아이패드처럼 잘 만들어진 태블릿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9세대 애플 아이패드로 A13 Bionic 칩에 10.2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최신의 M1, M2 칩은 오리지널 아이패드에 아직 탑재되지 않아서 9세대도 아직 현역이에요. 이젠 아이패드 성능이 좋아져서 정말 전문적인 작업이 아니면 프로나 에어 제품이 아닌 저렴한 가격에 이 9세대 아이패드를 선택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Bang & Olufsen 이어셋.
역대 최대 세일가 $69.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 업체인 Bang & Olufsen의 이어셋을 이 가격에 다시 구매할 수 있을까요? Bang & Olufsen의 특유의 음질을 제공하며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리모컨은 전원 버튼, 볼륨 조절, 시리 호출 기능 등을 지원하여 딸깍거리는 깔끔한 손맛과 함께 3개의 버튼으로 모든 것이 조작되는 심플함이 특징입니다. 귀에서 빠지지 않게 귀에 거는 ear hook 제품으로 잃어버리기 쉽고 빠지기 쉬운 블루투스 이어셋 제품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에겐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커세어 K70 RGB 마크2 기계식 키보드. 역대 최대 세일가 $89.99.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제품인 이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의 명가인 커세어답게 훌륭한 키감과 알루미늄 바디의 섬세한 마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영롱한 RGB LED로 어두운 곳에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gaming 기계식 키보드예요. 키캡의 문자도 상당히 세밀하고 깔끔하게 제조되어 저가의 기계식 키보드를 압도하는 외형을 보여주네요. 손목 보호대가 포함된 모델로 아마존에서는 full size의 커세어 키보드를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요.
PreSonus Revelator USB 마이크. PreSonus는 프로 오디오 시장에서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은 컴퓨터에 USB로 바로 꽂아 고해상도 녹음이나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는 마이크입니다. 세 가지의 수음 방식을 선택해서 불필요한 사운드를 제외한 음성을 정확하게 포착해서 출력해주어 보컬, 악기 녹음이나 gaming, 실시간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또한 8개의 preset이 있어서 빠르게 EQ와 effect 등을 적용시킬 수 있어요. 6개의 입출력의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과 loopback 기능이 있어서 컴퓨터에서 나는 소리를 바로 녹음해줄 수 있어요. Studio One Artist를 포함한 각종 plugin이 번들로 제공됩니다. 콘덴서와 다이나믹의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Creative Sound Blaster X1 휴대용 DAC. 전통의 사운드 카드 제조회사인 크리에이티브가 만든 휴대용 DAC입니다. 고음질의 헤드폰 앰프로 사용하거나 PC나 맥, 콘솔에 연결해 한 단계 진보된 사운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작고 뛰어난 음질을 들려주는 DAC 앰프로 USB로 휴대폰이나 컴퓨터와 연결하면 높은 음압과 낮은 노이즈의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24비트 96kHz의 고해상도 음원 재생을 제공합니다. 다른 DAC과는 다르게 볼륨과 마이크 mute 버튼이 있어서 더욱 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온 아마존 제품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